기출과 실모를 풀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유형화를 많이 하게 돼요. 유형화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유형화를 하는 거는 일정 점수 이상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유형화가 맞아요. 다시요. 일정 점수 이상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유형화가 맞다니까. 그걸 하기 위해서는 유형화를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유형화를 하는 게 맞는데 그 유형화를 뭐에 초점을 맞춰서 유형화를, 왜냐면 일단 점수를 확보하는 게 핵심이니까. 그 유형화를 어디에 맞춰야 되냐? 쉽다고 착각하는 문제, 그리고 실수하는 문제, 찍어서 맞힌 문제들을 유형화를 통해서 점수를 확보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. 되셨죠? 그러니까 유형화라는 것이 무용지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실력에 따라 다르지만 그 점수대에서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빠르고 정확하게, 빠르고 정확하게, 그러니까 한 번에, 그러니까 빠르고 한 번에 정확하게 푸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돼야 된다. 학습에 있어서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잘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.